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이 십일 년 만에 이란 대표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고 이란 대표팀을 무너뜨리는데 일 등 공신 역할을 해낸 손흥민 선수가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에게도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있었던 경기죠. 대한민국 대표팀과 이란 대표팀 간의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 A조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란 대표팀은 이미 기본 전력 자체만으로도 아시아 최강의 위치를 지키고 있는 강팀이었지만 우리나라 대표팀이 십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한 팀 간 상성에 있어서도 그야말로 최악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팀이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언제나 항상 힘든 상대라고 할 수 있었지만 파울로 벤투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은 어제 경기에서 특유의 지배하는 축구를 보여주면서 이란 대표팀이 정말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렸고 구십 분 내내 경기 주도권을 단 한 번도 뺏기지 않으면서 그야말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어제 경기에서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역시 에이스답게 호쾌한 중거리 슈팅을 터뜨리면서 승리를 직접 캐리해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어제 경기에서 슈팅 삼 회, 키패스 이 회, 드리블 사 회 중 일 회 성공 등등 역시 대표팀에서 특히 더 많은 압박을 받는 선수이다 보니 공격적인 스탯을 그렇게 많이 양산해내지는 못했지만 결국에는 경기를 결정짓는 부분에 있어서 역시 왜 손흥민 선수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분명히 경기 내에서 최고의 평점을 받은 선수도 아니었지만 이란 대표팀의 스코치치 감독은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에 오른 선수이고 훌륭한 선수다. 언제든지 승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플레이를 했다. 라면서 결국 경기를 결정지은 손흥민 선수에게 감탄하는 반응을 보이면서 손흥민 선수의 실력을 극찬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골 장면과 경기 소식을 접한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 또한 손흥민 선수에 대해 굉장히 놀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공중에서 정지해 있고 골키퍼 바로 앞에서 떨어지는 저 공 좀 봐. 이게 무슨 기술이야. 손흥민 그냥 다치지만 말아줘. 한국은 이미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을 때 손흥민은 골을 넣을 기회를 놓쳤고 그는 그때 화가 났다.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정신력이다. 끝까지 멈추지 않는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칠 번보다 우리 칠 번이 훨씬 나아. Nice one 소니, nice one 손, nice one 소니. 한 골 더 넣자. 손흥민은 진짜로 월드 클래스 선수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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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치지만 말아줘. 그는 정말 아름다운 골을 넣었어. 그는 한국 대표팀을 그들 그룹에 선두로 데려갔다. 이 대 영으로 이겼어. 좋아. 근데 손흥민이 부상당하기 전에 빨리 빼줘. 등등 많은 현지 토트넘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슈팅 스킬에 굉장히 놀라는 반응을 보였고 역시 팀의 중요한 자산인 손흥민 선수가 부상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반응들도 보였습니다. 정말 그동안 박지성 선수와 비교하면서 대표팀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약하다 라는 인식이, 이유는 저도 모르겠지만 많은 팬들에게 그런 인식이 깔려 있었고 손흥민 선수가 부진할 때마다 많은 비난을 받기도 했었지만 손흥민 선수는 이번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만 일곱 경기 출전 네 골 기록, 결국 경기를 결정짓는 스타 플레이어라는 것을 잘 보여준 이번 예선전이었고 월드컵 본선에서도 현재 세 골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성공시키고 있는 손흥민 선수이기 때문에 큰 무대에서 강하고 중요한 순간마다 한 번씩 해내는 손흥민 선수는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 대표팀의 에이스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